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부가티 모터홈에 대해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고성능 하이퍼카로 유명한 부가티가 드디어 럭셔리 모터홈 시장에 진출했다는 사실, 다소 놀라운 소식이었죠. 과연 이 차량이 얼마나 혁신적이고 또 실제로 어떤 성능과 기능을 갖추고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은 기존의 모터홈 디자인을 완전히 재정의하는 과감한 라인을 자랑합니다. 앞모습은 부가티 특유의 말발굽 형태 그릴이 그대로 유지되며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전체 차체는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 합금으로 구성되어 있어 모터홈임에도 놀라울 만큼 가볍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면에서 측면으로 이어지는 유선형 roofline은 마치 스포츠카를 연상케 할 정도입니다. 측면에는 자동 확장형 슬라이드 아웃 구조가 적용되어 주차 시 내부 공간이 확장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인치 초대형 알로이 휠과 공기압 자동 조절 시스템도 눈길을 끕니다. 후면에는 full 엘이디 taillight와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뒷받침합니다. 외부 수납 공간은 버튼 하나로 자동 개폐되며 통합형 소형 드론 패드까지 마련돼 있어 드론 촬영이나 경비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다음으로 인테리어를 살펴보죠. 부가티는 이 모터홈의 고급 세단과 프라이빗 제트기의 인테리어를 융합시켰습니다. 운전석은 풀 디지털 계기판과 십팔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으며 음성 인식 기반의 인공지능 어시스턴트가 탑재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리빙룸에는 이탈리아산 나파 가죽 소파와 실내 무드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시트가 적용되어 공간 활용이 탁월합니다. 포케이 프로젝션 시스템과 사운드바가 설치되어 있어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방 공간은 인덕션, 전자레인지, 자동 개폐식 와인 셀러, 그리고 스마트 냉장고가 내장되어 있고 싱크대에는 터치 제어식 정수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킹 사이즈 침대와 전용 프라이버시 글래스로 분리되며 수면 환경을 위해 온도와 습도를 자동 조절하는 에이아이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욕실은 풀 사이즈 샤워 부스, 고급 세면대, 자동 향기 디퓨저가 포함되어 있으며 바닥은 히팅 기능이 탑재된 대리석 타일로 마감되었습니다.
성능 부분도 무시할 수 없죠. 이 모터홈은 부가티가 개발한 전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브이에이트 twin 터보 엔진과 세 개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천이백 마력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구 초 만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지만 모터홈 기준으로는 거의 레이스 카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주행 모드는 총 다섯 가지로 노멀, 스포츠, 오프로드, 에코, 오토파일럿 모드가 제공됩니다. 오토파일럿 모드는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 주행 시 스티어링 휠을 손에서 놓아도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하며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약 십일 킬로미터 수준이며 전기 주행만으로 약 백삼십 킬로미터까지 커버 가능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모델의 시작 가격은 한화로 약 이십이억 원 정도이며 풀옵션 모델은 삼십억 원을 넘습니다. 물론 이는 부가티라는 브랜드, 그리고 초호화 사양을 고려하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현재는 한정 수량으로만 생산되며 글로벌 기준으로 백오십 대만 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내 출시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예상되고 있으며 현재 preorder 예약만 가능한 상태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움직이는 칠성급 호텔 그 자체입니다. 하이엔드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상상 이상의 성능을 갖춘 진정한 럭셔리 모터홈이죠. 물론 가격은 상상을 초월하지만 이 차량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이며 앞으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롭고 특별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